몸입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한 몸입니다. 네, 쑥스럽죠? 어, 우리가 지난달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어, 오월 달이 무슨 달이라고 했었죠? 가정의 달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주일이 있고 어버이 주일이 있고 이제 스승의 주일이 지났고 이제 주일 셋째 주를 지나게 되면 월요일이 어, 또 성인의 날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오월 이십일일 날은 부부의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부의 날이라는 것은 이제 이천칠 년도에 어, 이제 남자 여자가 동등하고 또 문화적인 어떤 부부를 만들어가자, 문화생활을, 부부생활을 만들어가자고 해서 이천칠 년도에 어, 제정을 해서 올해 벌써 십오 주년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구일 날은 무슨 날이죠? 오월 이십구일. 아주 중요한 날인데 어, 저희 아내 생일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잊어먹지 않도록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정의 달을 이렇게 또 끝나는 시점에서 가정 패밀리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날 시대는 이제 경쟁 시대로 살아가면서 이 가정, 패밀리가 많이 희미해지고 있어요. 어, 이 세대를 한국 통계청에서 조사를 했는데 이 한 세대당 천구백팔십오 년도에는 육 점 칠 퍼센트가 한 그 세대당 한 사람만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얼마나 살까요? 이십칠 점 일 퍼센트가 그 한 세대당 한 사람이 살고 있고요. 앞으로 십 년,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 정도에는 삼십사 점 삼 퍼센트가 한 가정당 한 명이 산다고 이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우리들이 혼자 살면 어때요? 사실 이 모든 것이 뭐 잡음이 없겠죠. 혼자 살면. 그래서 오늘날은 어떤 이야기까지 하냐면, 아, 초라한 더블보다 화려한 싱글이 좋다. 아, 유명할 정도로 이게 혼자 사는 것에 대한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아까 말대로 현 시대적으로도 결혼 적령기가 자꾸 늦어지면서 어떻게 돼요? 혼자 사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이게 티비를 보게 되면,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사실 혼자 살면은 이게 부딪히는 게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많은 화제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아버지, 어머니, 뭐 심지어 이모, 뭐 고모까지 와서 이런 화제를 드라마를 하는데, 사실 말 그대로 티비는 뭐예요? 비현실적이라는 거죠. 우리 현실은 정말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날도 이렇게 가정으로 우리들이 보통 많이 편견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혼자 살면 음, 나는 화려하다, 아니면 혼자 살면 불행하다, 아니면 우리 부부는 뭐 또 영원하다.
사실 이 세상에서 영원한 것이 있을까요? 이 세상은 다 제한적이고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제일 처음에 가정을 창조하실 때 그 아담의 잠자는 자들 때 갈비뼈를 뽑아서 그 배피를 만들었잖아요. 배피를 만들면서 다른 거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보면 천, 천지 창조에 대해서 다 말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보시기에 다 좋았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런데 아담이 혼자 있는 걸 보고 뭐라고 했어요? 아, 심 좋지 않았다고 딱 한마디 하세요. 좋지 않았다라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그 갈비뼈를 만나서 돕는 배피를 만들어줬다고 하는데 어쨌든 나는 화려한 싱글이다. 확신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사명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 외에는 뭐 하나님 안에서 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렇게 가정을 아까 말대로 가정의 달인데 그 가정을 이룬 가운데 남편은 아내에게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아내는 남편에게 어떻게 해야 정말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을까? 오늘 또 사도 바울이 전해주는 말씀을 통해서 한번 나눠보기를 원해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게 교회론을 통해서 제가 했던 기억이 나요. 교회와 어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여기는 딱 두 가지 측면이에요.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남자, 남편과 아내의 그 관계, 그리고 교회와 또 그리스도의 관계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가정의 달을 이제 마무리하는 어떤 시점에서 정말 그 아내와 남편이 어떻게 해야 정말 행복함을 이룰 수 있고 하, 또 하나를 이룰 수 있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본문을 어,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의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니까 둘이 하나 되려면 아내는 어떻게 돼요? 일단 남편에게 어, 복종을 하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아, 목사님 정말 시대에 뒤떨어져 있네. <laughs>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을 합니까? 만약에 도영탁 집사님한테 물어봤으면 뭐라고 말을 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면서 도영탁 집사님한테 질문을 하려고 했었는데 안 오셨어요. 도영탁 집사님 분명히 말할 거예요. 남편이 아내에게 복종을 해야 됩니다. 목사님, 첫 번째는 목사님, 아내의 말이 뭐고 두 번째 말은 하라는 대로 해야 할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근데 시대적으로 성경적으로 이렇게 시대는 아무리 변해도 성경은 진리의 말씀 뭐예요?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 그래서 이, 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그 말을 증거를 했을 때, 어, 음, 아내들은, 여성들은 많이 좀 불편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순종이라는 단어보다 이게 복종이라는 단어는 군대에서 사실 쏘는 용어, 사용하는 용어잖아요. 절대 복종, 절대 순종. 사실 복종이 언제 쓰는가 했더니 예를 들어 뭐 강아지가 있다. 강아지가 있는데 내가 이뻐가지고 야, 너 shut down, 네, sit down. 그래서 가만히 있어야 돼. 그래서 내가 어디 갔다가 왔을 때도 어떻게 돼요? 가만히 있으면 이뻐해 주는 거고, 이게 다른 데로 돌아다니면 이게 문제가 심각한 거잖아요. 근데 이 복종이라는 단어를, 이게 단어를 헬라어로 찾아보게 되면 뭐뭐 아래라는 단어로 쓰여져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 어떤 그 시대에, 예전에는 물론 남자의 어떤 권위 시대에서 뭐 이혼 증서고 뭐 그런 거 줄 때도 음 약간 뭐랄까 조선시대만 보내도 남자, 남성 권위주의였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말할 때 제가 이 짧은 시간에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런 권위로 말씀드렸던 것이 아니라 창조 질서 속에 동등한 위치에서 하나님은 그 뭐랄까요, 창조 질서 속에서, 그러니까 그 질서 속, 질서 아래 그걸 복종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뭐라 했냐면 남자가 여자의 뭐라, 뭐라 했어요? 머리가 된다고 했어요. 이 머리라는 뜻도 찾아보니까 헤드, 리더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원천, 어떤 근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천, 근원, 어떤 사랑, 그러니까 아내는 남편을, 남편을 아내를 이렇게 사랑해주고 어떤 집의 근원, 책임감이 그만큼 따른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 복종한다는 거는 아까 아담의 배필에 그 갈비뼈를 뽑아가지고 뭘 했어요? 돕는 배필을 했는데 이 돕는 배필의 어, 원어를 찾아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에젤, 엔젤이 아니라 에젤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에젤이라는 뜻은 뭐냐면 돕는다. 그러니까 이 단어를 쓸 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할 때도 이 하나님도 그 여기서도 에젤을 똑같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열등감을 어떤 부족해서 그 남자를 돕는다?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도움을 받는 사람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도움을 주는 사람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사실 도움을 어떻게 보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더 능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아내를 머리를, 남편이 머리가 되고 아내는 그 옆에서 돕는다, 어떤 거기에 복종한다는 의미는 아까 말한 어떤 도와준다, 섬긴다 그런 뜻이 강한 거예요. 그래서 남자, 여자보다 남자가 월등해서 뛰어나서 어떤 머리로서 헤드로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질서 아래 그걸 복종하고 순종이 될 때 그 가정이 뭐예요? 가장 행복하고 가장 건강한 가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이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의 복종만 받고 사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아내를 사랑하는데 그 사랑의 정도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내를 사랑하는데 어느 정도 사랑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한마디로 말하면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뭐예요? 죽어라. 그 정도예요. 보통 아내들은 사랑을 먹고 산다고 말을 하죠. 그래서 말 한마디에, 작은 한마디에 감동을 받고 남편에게 큰 것을 바라지 않아요. 어, 장로님, 보통 남자들은 무엇을 먹고 산다고 말을 하죠? 어떤 분한테 물어봤더니 남자들은 무엇을 먹고 살아요? 밥 처먹고 산대요. <laughs> 밥만 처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아내의 사랑을 해주면서 살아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여자는 사랑을 먹고 산다고 하고 남자는 밥 먹고 산다고 하는데 아내가 바라는 것은 사실 큰 것도 아니었어요. 항상 말 한마디, 그냥 어떤 뭐랄까요? 그 배려하는 그 마음, 그걸 왜 몰라주냐. 그래서 사실 이 여성분들이 상당히 고차원적인 동물이에요. 남자보다는. 왜냐하면 남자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월급 같은 것도 받아오면 어떻게 해요? 그걸 아내에게 갖다 줍니다. 그럼 아내가 재-, 재정 관리를 하죠. 그러면 그, 그 가운데 또 남편에게 용돈을 줘요. 그럼 남편은 어떻게 돼요? 되게 좋아하죠. 아, 십만 원만 더 올려달라고. 뭐 백 불만 더 올려달라고. 사실 지가 벌어가지고 <laughs> 자기 돈 타는데 여자들은 그 항상 남자를 뭐예요? 이렇게 지배를 하려고 하는 어떤 되게 머리가 되게 뛰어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타락할 때, 성경에서도 보면 타락할 때부터 자꾸 여자들은 뭐냐면 남자를 뭐예요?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너는 지배할 것이 아니라 남자 여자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남편들은 늘 아내의 복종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아내에게 또 사랑으로 어, 갚아주고 또 대해줄 때 그것이 더 건강한 가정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어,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예전에도 제가 예화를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남자와 여자 한 부부가 있었어요. 근데 이 아내가 조금 성격이 괴팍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기 혼자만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교회를 좀 데리고 와야겠다, 남편을 교회를 좀 데리고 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천국에 대해서 막 이렇게 좋아, 이렇게 막 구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천국은 이렇게 좋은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남편을 데려가려고 하는데 남편이 교회를 안 가겠다는 거예요. 왜? 너 죽으면 어디 간다는 거예요? 천국을 간다는 거예요. 천국, 그러면은 나는 예수님을 믿으면 같이 천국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나 너가 있는 지금도 이 세상에서 살기 힘들어, 너 보기 힘든데 천국 가면 나 안 갈 거라고. 그러니까 이 아내가 신앙생활 어떤 본을 보여줬으면 좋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오해를 한 거죠. 근데 똑같아요. 이게 이런 비슷한 상황이 사실 성경에서도 나옵니다. 어떤 거냐면 예수님이 그 사두개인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이 사두개인들은 사후의 세계를 믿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들의 생각은 뭐가 있었냐면 이 계대결혼의 개념을 알아야 하는데 그 첫째가 첫째부터 이제 일곱째까지 나오잖아요. 그래서 첫째가 장가를 갔는데 아기를 못 낳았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둘째에게 이제 장가를 가가지고 다시 아기를 낳아야 돼요. 근데 둘째도 안 돼요. 그러면 셋째, 넷째, 다섯째, 그래서 일곱째까지 사실 갈 수도 없지만 그렇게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가가지고 만약에 부활을 했다. 예수님 말씀대로 부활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의 논리는 뭐냐면 그래서 부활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 던진 질문이었었어요. 곤란하게. 근데 예수님이 뭐, 그때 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너희가 오해를 했다. 거기에는 장가도 가지 아니하고 시집도 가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결혼 제도를 만들어 주셨지만 이 결혼 제도는 언제예요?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사는 동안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부부 생활이 아무리 행복하고 즐겁다고 해도 우리는 영원할 거라? 아, 죄송해요. <laughs> 영원하지 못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부부가 있으면 더 좋고요. 자, 죽으면 끝이래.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죽으면 끝이래. 네, <laughs> 죽으면 끝이래. 네. 그래서 이 세상 살아가는 건 아까 말대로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주신 결혼 제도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거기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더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이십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부부가 서로 사랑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서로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남편은 아내에게 복종하기만을 바라고 또 아내 역시 남편에게 사랑받기만을 바란다면 그건 문제가 된다는 거죠. 뭐로요? 서로 이와 같이 배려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작은 마을에 이렇게 소하고 사자가 있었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소는 그 사자의 용맹함과 어떤 그 파워에 매료가 됐었고, 이 또 사자는 그 소의 뭐예요? 겸손함과 이렇게 묵묵함과 또 열심히 생활하는 그 모습에서 너무 어, 매료가 되어서 그들은 사랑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주변에서 어떻게 돼요? 소와 사자의 결혼을 어, 말리는 거야. 너희들은 안 된다. 그런데 그들은 뭐예요? 사랑의 콩깍지가 씌워지니까 다른 사람이 다 말려도 우리는 결혼을 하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둘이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정말 소는 정말 지극정성으로 항상 뭐예요? 풀을 뜯어다가 사자에게 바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자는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아, 그 아내가 해주는 그 풀을 꾹꾹 누르면서 잘 참으면서 잘 맛있게 먹고 어, 잘 이렇게 살고 있었어요. 근데 또 사자는 뭐예요? 이 고기, 육신, 어, 고기를 잡아다가 육신을 잡아가지고 뭐예요? 소에게 갖다 주는 거예요. 소 역시 어떻게 돼요? 남편의 그 용맹함에 또 잡아온 거니까 그냥 꾹꾹 참아주고 그렇게 먹고 살고 있었어요. 근데 참는 건 뭐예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서로 폭발이 딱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둘은 어떻게 되냐면 서로 또 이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뭐라고요? 나는 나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했어. 무슨지 아시겠어요? 남편은 항상 남편의 입장에서 아내를 대하게 되고, 또 아내는 나의 어떤 시각으로 나의 모습으로 최선을 다했다고 말을 했지만 아까 말대로 배려라는 건 뭐예요? 상대의 입장에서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부분은 많이 약한데 어, 진짜 배려라는 건 바로 그러는 거죠. 이 세상 부부로 살아가면서 사실 누구나 쉽게 맞추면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뭐라고 말한다고요? 어떤 분한테 물어봤더니 아, 로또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부부가 그렇게 럭키하냐? 행복하냐? 그러니까 뭐라고 말을 했다고요? 나는 아내와 남편이 맞는 게 하나도 없어서 로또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 잘 맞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그건 행복한 거예요. 정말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부부는 뭐예요? 정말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처럼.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아래 어, 아내는 남편에게 어떤 복종을 하고, 또 남편은 또한 어떤 그 아내를 자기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한 것처럼 목숨을 다해서 사랑을 해주고, 또 서로 뭐예요? 이렇게 배려를 하고 난다면 그것이 진정한 어, 부부가 되고, 또 주 안에서 그리스도의 행복이 되어지고, 또 그런 오해가 없이 또 신앙생활로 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어, 하나님, 우리가 정말 부부로 또 살아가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또 말씀을 통하여서 또 아내를 사랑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또 제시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어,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아내들 또한 이 말씀처럼 어떤 그 권위가 아닌 또 질서 창조 속에서 어, 또 질서를, 질서 아래 복종해 나갈 때 그 가정이 건강하고 또 행복한 어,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 늘 마음밭에, 어, 마음밭에 어, 또 남편을 어떤 존경하는 마음으로 또 아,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새로 어, 배려하는 가정 가운데 어, 우리가 또 이렇게 가정의 달을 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항상 서로에 대한 배려를 잊지 않게 하시고 행복한 가정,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